오늘 소개할 억대농부 주인공을 만나러 간 울산광역시. 바로 그때?
아유, 우리 애기들 이쁘다.
하우스에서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소리. 어머, 이건 알로에잖아요, 알로에. 바로 요 알로에 잎 따는 소리였군요.
알로에를 뜯는 소리였군요.
정말 이쁘네.
아, 이게 애기예요?
아, 얘도 이쁘지만 얘보다는 당신이 훨씬 더 이뻐.
아이고.
<laughs> 제가 집사람 다음으로 사랑하는 알로에입니다.
이쁘게 잘 컸죠?
잘 자란 알로에만큼 금실 좋은 권도영 장화자 부부를 소개합니다.
알로에는 뭐 먹기도 하고 바르기도 하고.
부부가 애지중지 키운 알로에 어디 구경 좀 해볼까요? 아우, 싱싱하게 잘 자랐네요.
어우, 끝이 안 보이네요.
그런데 가도 가도 끝없는 알로에 하우스.
진짜 많네요.
아니, 도대체 이게 다 몇 폭이래요? 알로에가 많아도 정말 많네요.
빼곡하게.
아, 이런 게 한 130개 동 정도 있습니다.
우와, 이런 규모의 하우스가 무려 130동이나 있다니.
다 알로에예요.
이 농장 알로에 구경하려면 한나절 다 가겠어요.
우와. 이게 다 개인 소유예요?
보통 하우스 한 동에 약 1000포기 정도 있다고 하니까 그 규모 알만하죠. 알로에는 칼집을 내서 손으로 잡고 돌려주기만 하면 수확이 가능한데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알로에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보통 알로에는 이런 녹색을 띠는 게 다반사.
이거 뭐 뿌리가 있네요.
근데 이 집 알로에는 한눈에 봐도 범상치가 않습니다.
점박이인데요?
이 알로에는 옆에 가시도 상당히 날카로우면서 여기 보면 하얀 반점이 있어요.
예.
네.
이게 이제 사포다리 알로에의 특징입니다.
네? 사포나리아 알로에라고요?
냄새가 좀 특이해요. 피디님께서 이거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어. <laughs> 인삼, 이런 약초 냄새 나는데요?
별로 좋진 않나 본데요.
사포닌 함량이 굉장히 많아서 사포나리아라고 그렇게 부르는 알로에.
사포닌 성분이 많아서.
오라, 인삼에 많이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름도 사포나리아 알로에로 불리게 됐다는데요. 흰 반점과 갈색 가시가 있는 게 특징. 그리고 또 하나.
예.
수확하다가 목이 마를 땐 가시만 제거하고 슥슥 닦아서.
바로 맛이 좀 쓰지 않나요?
껍질째 이렇게 먹어도 돼요?
네, 이건 껍질째 먹는 알로에.
껍질째 먹는 알로에잖아요.
오.
아니, 알로에를 껍질째 먹는다고요?
저희들은 유기농으로 재배하고 믿을 수 있고, 믿지 않으면 이걸 제가 어떻게 저희 집사람인데 먹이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드셔보세요.
좋은 건 또 나눠 먹어야 제맛이죠.
아이고, 무슨 오이 먹듯이 드시네.
시원해요.
새콤달콤하네요. 새콤달콤.
새콤달콤.
오.
사포나리아 알로에는 약용으로 주로 쓰이는 풍부한 젤리질과 아삭아삭 베어물면
저게 좋은 게 아닌가요? 그렇죠.
끈끈한
풋사과 맛이 나는 껍질을 전부 먹을 수 있는 게 강점.
아이고.
게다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유기농 알로에다 보니까 인기도 대단하답니다. 그래서 알로에 수확부터 포장까지 부부의 손발과 호흡이 척척 맞지 않으면 안 된다는데요. 생 알로에는 종이에 겹겹이 쌓아서 돌돌 말아준 다음 포장해주기만 하면 끝!
연매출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년에 한 13억 정도?
알로에로 1년에 13억을? 와, 정말 억소리 나는 억대 농부 맞네요.
아, 예. 저희 집입니다.
네? 이 허름해 보이는 곳이 집이라고요? 억대 농부의 집치고는 너무 소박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억대 농부신데 하우스 같은 데서 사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규모가 큰 알로에랑 같이 생활을 하려면은 멀리서 못 살거든요.
네. 네.
알로에랑 같이 지내야 됩니다.
역시 자나깨나 알로에 생각뿐이신 부부. 오, 근데 집안은 꽤 괜찮네요. 냉장고 안에도 알로에가 한가득.
야,
알로에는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빼곡히 차지하고 있네요.
실온에 그냥 보관해도 되는데요.
네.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면 한 달 정도 보관이 가능해요.
알로에는 뭐니 뭐니 해도 생으로 먹어야 제격. 물에 씻은 다음 가장자리에 난 뾰족한 가시만 쓱쓱 베어주면 손질 끝. 손질한 알로에를 썰어 넣고 요구르트를 부어준 다음 믹서에 마시기 좋게 곱게 갈아주면 상큼한 맛이 더해진 사포나리아 알로에 주스 완성!
아, 이거 맛있겠다. 새콤달콤한 맛에 요구르트까지 들어갔으면 뭐. 아, 진짜 맛있겠네요.
여보, 고생했어요. 한 잔 마셔요.
고맙습니다.
아내의 사랑과 정성이 가득한 알로에 주스. 이번엔 생 알로에를 갈아 즙을 내서 밀가루와 섞어 반죽을 하는데요.
알로에 수제비.
메뉴가 뭔지 감이 오세요? 네, 바로 남편 도영 씨가 무척 좋아하는 수제비를 만드는 겁니다. 육수에도 생 알로에를 썰어 넣고 보글보글 끓여준 다음 알로에 즙으로 만든 반죽을 똑똑 떼어 넣고 휘휘 저어가면서 익혀주면 됩니다.
건강에 이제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고 먹기도 부드럽고.
이번엔 양배추, 파프리카, 사포나리아 알로에를 채 썰어주고 소스와 함께 버무려지면 알로에 샐러드도 완성! 알로에로 제대로 한상 차려졌죠?
이야.
하루도 쉬지 않는 농산일에 힘이 붙이지만 알로에로 만든 든든한 밥상을 먹는 시간이 가장 즐겁다는 부부.
아,
그래서인지 부부간의 정도 듬뿍 오가는 것 같죠?
정말 내가 알로에 농사를 짓기 잘했다.
생알로에뿐만 아니라 억대 매출을 올리는 또 다른 비법이 있다는데요.
이게 전부 다 저를 살린 알로에 발효액입니다.
초록빛의 알로에지만 발효액은 진한 빛깔로 우러나는데요. 이 발효액이 매출뿐만 아니라 건강도 되찾아줬답니다.
제가 이 발효액을 먹고 위궤양과 간경화를 고쳤거든요.
20년 전 뜻대로 되지 않던 사업에 도영 씨는 젊은 나이에 매일 병원 신세를 질 만큼 건강이 안 좋았었다는데요. 그때 우연히 알로에를 먹고 증상이 호전돼 아예 알로에 농사에 뛰어들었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요, 그때 지금 계속 살았다면 전 죽었겠죠, 서울에서. <laughs> 그런데 제가 이 알로에를 만나가지고 울산에 내려와서 알로에와 더불어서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얼마나 지금 건강해 보입니까? 저는 알로에가 제 생명의 은인이면서 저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알로에 발효액을 먹고 도움을 받았다고 믿는 부부. 지금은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서 대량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알로에와 설탕을 1대1로 섞어 약 90일 이상 숙성시키면 완성되는 알로에 발효액. 입맛에 따라 물에 타서 마시면 된다네요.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건강도 찾고 돈도 벌고 알로에가 효자네요. 그리고 또 다른 억대 매출 비법을 알려준다며 제작진을 안내했는데요. 그때? 어머! 초록빛 알로에가 촉촉하게 물을 머금으니까 더 싱그러워 보여요. 근데 지금 알로에에 뿌려지는 물이 보통 물이 아니라면서요?
좋은 거 이제 많이 줬으니까 무럭무럭 잘 자라길 바라는 아빠의 마음이죠.
도대체 알로에에 뿌린 물의 정체가 뭐길래 산속까지 따라가 봤습니다.
야, 이거 어디예요?
이게 알로에 밥이에요.
알로에.
아, 이게요?
예, 예.
알로에 밥이요?
예? 응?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진짜 밥이잖아요.
고두밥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산에 그 가랑잎에다가 이제 이렇게 묻어두면은 토착 미생물 채취하는 거예요.
네.
고두밥으로 산속 토착 미생물을 걷어들인 건데요. 설탕을 넣고 숙성시켜주면 토양을 건강하게 해준답니다. 그리고 알로에를 향한 정성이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생강, 마늘에 당귀, 계피, 감초, 한약재까지 총출동.
좋은 걸 먹네요, 알로에들이.
아, 그럼요. 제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알로에 있는데 좋은 것만 줍니다.
그러니까요. 알로에가 걸어 다니겠는데요.
생강, 마늘에도 설탕을 부어주고 당귀, 계피, 감초에는 설탕에 막걸리까지 부어서 발효액을 만듭니다.
알로에한테만 좋은 거 먹이고 나한테는 보약 안 주면서 알로에한테는 보약 주잖아요.
알겠습니다. 올 가을에 보약 한 채 지어드릴게.
지어주실 것 같아요. <laughs> 참말로요.
이렇게 만든 발효액들은 꼭 숙성을 시켜주는데요. 약 90일 후 토착 미생물 발효액에 생강, 마늘 발효액, 한약재 발효액까지 섞어주면 친환경 액상비료 완성!
많이 먹고 잘 커요.
와, 정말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사람한테도 귀하고 좋은 재료로 만들다 보니 더 싱싱하고 튼튼하게 자란다는 알로에들.
그날 저녁, 부부도 하루를 마무리하는데요.
앉아보세요.
<laughs> 아이고, 어깨 주무르려고요?
아, 어때?
시원해요. 오른쪽에 조금 앞 밑에요. 예.
일 끝나고 와서 이렇게 잘 주물러 주세요?
예, 잘 주물러줘요. 내가 맨날 아프다 그러면.
농사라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냥 이 큰 농장을 맡겨놨으니까 항상 미안한 생각을 하고 있죠. 누워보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짠.
어머야, 치그르, 치그르, 치그르.
아,
시원하지?
으,
어쩐지 두 분 피부가 고우시더라 했더니 알로에 마사지 덕분이었군요.
그래요. 피부가 좋으시더라고요, 진짜.
아우, 알로에 마사지 제대로 하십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 너무 좋다.
그러게요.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네.
야, 진짜 뭐 하고 계세요?
이 알로에가 저에게 건강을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20년을 같이 해왔는데 앞으로 평생을 같이 가야죠.
나는.
아유, 이 사람아. 당신 당연히 같이 가야지. <laughs>
두 분, 앞으로도 알로에와 함께 늘 건강하세요.